투자자를 모집합니다. 야, 나 응애 스타트업 돈 좀 줘, 돈 좀 줘 해가지고 누구한테 받느냐? K큐브한테 받는데 이 K큐브는 이제 카카오입니다.
오.
카카오의 돈을 받고 뭘 만드냐? 증권 플러스라는 곳을 만들어요.
네네.
2년 만에 만들었죠. 2년 만에 증권 플러스를 만들었는데 야, 이것도 안 되네. 2014년도에 만들었지만 이제 사람들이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안 썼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업도 거의 뭐 이제 뭐 흐지부지 했다가 이제 요즘 괜찮아졌지.
요즘, 맞아요.
요즘 괜찮아졌지. 그 당시에는 그냥 뭐 시간 내버려 둬가지고 우리의 두나무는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누워 있었어. 누워. 야, 이거, 야, 내가 상품을 두 개나 만들었는데 안 써.
야, 여기 VIP 룸입니까?
네, VIP죠.
VIP석이네.
VIP입니다. 이거 누워 계시면 됩니다. 이제 두 분이서 이제 대표 두 분이 누워 계십니다. 그래가지고 두 개 다 안 풀리다가 2017년도에 고스트 바둑이 맞는지 신의 한 수를 뒀습니다.
네네. 이야, 응, 저기.
저기저기 하면서 신의 한 수를 둬가지고 하나가 얻어 걸렸어.
오.
그것이 뭐다? 우리의 업비트다.
야, 이걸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사실 실패를 거듭해야 기회가 온다.
맞습니다. 네, 저분들도 맨 처음에는 하나 했는데 안 되고 두 번째 것도 안 되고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자 해서 했던 업비트가 대박이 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그래서 자, 업비트가 지금 업비트가 어떻게 생겼는지 역사를 알았죠?
네네.
그러면 이분들의 지분 구조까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분 구조는 이제 다트라고 이제 기업 공시 사이트에서 확인했습니다. 다트. 자, 여기 보시면 역시 창립 멤버입니다. 창립 멤버 둘이서 거의 뭐 한 40% 들고 있어요.
부럽.
네, 두나무는 40%가 창립 멤버들이 싹싹 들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멤버 보시면 이제 송치영 씨, 김영영 씨가 이제 엄청나게 많은 걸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서구형. 형이 거기서 왜 나와?
그렇죠. 여러분들 업비트 드립 칠 때마다 서구형, 서구형, 서구형 뭐뭐 상폐시키지 말아줘, 서구형 뭐뭐 상장시켜줘 하는데 이 서구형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바지?
아, 이분 어디서 나왔나 보면 지분도 없어.
이 정도면 바지 아닙니까? 네네. 지분이 없어요?
지분 봐봐요. 지분 없잖아요. 서구형 이름이 없어. 서구형 이름이. 서구형은 왜 왔냐? 돈 냄새 맡은 카카오.
네네.
카카오가 돈 냄새 맡았거든.
맞아요.
돈 냄새를 킁킁킁 맡고 서구형이 사실 어디 있는 사람인지 아세요?
카카오요.
맞습니다. 네, 카카오 공동대표가 우리의 서구형이거든요. 이분이 이제 돈 냄새 맡으시고 넘어왔다. 네, 영입이 됐습니다. 이제 카카오 전 공동대표 하시다가 야, 이거 코인이 잘 되는갑네 하면서 넘어오신 거예요.
근데 카카오가 지금 두나무의 지분이 있잖아요.
네네.
어허.
그래서 그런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문 경영인?
전문 경영인으로 될 것 같다. 근데 여러분, 이거 날짜를 봐야 돼. 이 영입된 날짜가 마법입니다.
네네. 어떻게 해요?
짜잔.
웃자서.
자, 우리 서구형이 언제 들어왔냐? 2017년도 12월 22일이야.
22일?
이때 언제냐? 아, 저번 불장 고점이다. <laughs> 저번 불장 고점 때, 야, 카카오 내가 보기에도 야, 니들 돈 많이 버네.
아,
야, 우리 사람 한 명 좀 앉혀봐라 하면서 들어온 게 누구다? 우리의 서구형이다.
고점이죠.
네.
사실 이게 국내 차트로 보면은 여기가 지금 여기가 고점인데 사실 여기가 고점이 맞습니다. 이쪽 라인이 여기가 그 달러 기준으로는요.
네네.
네네. 아무튼 그래요.
네. 그래서 요 고점 때 우리의 서구형이 들어오셨다. 이거 보면 확실히 카카오가 보기에 돈 냄새를 맡은 게 확실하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카카오가 이 돈 냄새를 어떻게 받았을까요?
어떻게 해요?
지분으로 알았습니다. 보시면 카카오가 두나무의 지분의 21%를 가지고 있어요.
많이 갖고 있네요, 생각보다.
네, 근데 사람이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야, 카카오는 7%야. 어떻게 21%냐? 라고 할 수 있는데 2014년도에 증권 플러스를 만들 때 얘네들이 뭘 했다? 투자 유치를 받았어요.
맞아요.
투자 유치는 누구한테 받았냐? 카카오 벤처스인데 이런 K큐브 벤처스, 카카오 벤처스는 결국 카카오가 다 들고 있던 겁니다. 네, 카카오가 K큐브 벤처스 들고 있고 카카오 청년펀드도 가지고 있고 직접적으로 가지고 있어가지고 직간접적으로 두나무의 지분을 21%나 보유하고 있는 게 카카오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지분 같은 경우는 창립 멤버들이 많이 갖고 있지만 이 회사의 자금줄을 대줬던 건 카카오가 맞는 거네요.
그죠, 그죠. 그래가지고 이만큼 커올 수 있는 게 많다. 그래서 카카오의 입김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는 것이 우리의 두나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지분은 적어도 쩐주니까.
전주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왔고 이렇게 불장을 맞은 우리 업비트는 이제 문어발식으로 사업을 펼치고 있죠.
네네.
문어발식으로 펼쳐가지고 보시면 생각보다 많이 해요. 업비트, 우리가 아는 거 이거밖에 없죠. 이거 말고도 UBCI라고 여러분들 그 업비트 지수 있어요.
네네. 네네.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 지수 알려주는 거 있고요. 루니버스, 이거는 상장 안 돼 있습니다. 이거 가끔씩 이상하신 분들이 야, 루니버스? 야, 루나코인이냐? 뭐 하시는데 이거 얘네들 뭐 상장 안 됐습니다. 상장 안 돼 있고요. 그리고 자산 수탁 서비스, 그리고 기업 서비스 이런 것까지 싹 다 하고 있고요. 투자 1임 서비스까지 전부 다 하고 있는 게 현재 두나무의 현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